안녕하세요. 강화 십육 대 원주민 이십칠 년차 공인중개사 한태입니다. 오늘도 입지 좋은 곳 값싼 토지 하나 소개해드리겠어 길상면에 나와 있습니다. 이것은 초지대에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했으며 온수리 시내하고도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동네라서 야산자락인데요. 저렇게 산이 뒤에 있고요. 인근에는 집들이 옹기종기 신규로 아주 예쁜 집들이 들어오는 곳이고요. 소개해드릴 토지는 이렇게 농사하지 못하고 고추를 이 년 전에 심었던 흔적만 납니다. 아, 저 벽이 경계고요. 그리고 저쪽은 울타리를, 아, 한 가지 울타리 한쪽은 벌었습니다. 저기 울타리를 어, 잘 해놨고요. 그리고 이렇게 마을돌에 붙어 있고요. 여기가 어디냐면 저 큰 길까지 보일 거고요. 여기 하얀 곳이 저수지입니다. 아, 여기 갯벌도 보이네요. 아, 저 갯벌도 보이고요. 그러므로 집을 지을 때 요 앞에는 정원이나 텃밭을 하고 남향이네요. 어, 저 뒤에다가 한 이 미터 돋가서 이 층 집을 지면은 아주 뭐 조망에 관한 한 더, 더 말할 나위 없이 훌륭한 어, 토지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. 아, 여기서 이제 집을 지면은 어, 김포나 어, 인천, 어, 서울 등으로 어, 진출입하기 좋아서 출퇴근도 어, 할 수 있는 거리이며, 또 여기 시내, 온수리 시내가 가깝기 때문에, 생활권이 가깝기 때문에 거기가 하나로마트, 병원, 어, 약국 등, 그리고 어, 학교도 내가 다녔던 강남 어, 중고등학교가 있으니까 요거 입지만큼은 끝내주고 다 땅들이 뭐 백만 원, 심지어 백오십만 원 이렇게 가는데, 어, 이것은 어, 요 정도 가격이면 아주 훌륭한 가격입니다. 어, 더군다나 이렇게 사 차선에서 가까울 뿐만 아니라 어, 저수지도 보이고요. 어, 바다도 보이고요. 자, 영종대교도 좀 어, 보이네요. 어, 더불어 어, 여기 어, 꽃이, 요게 동백꽃인가 무슨 꽃인가, 산수, 어, 산수유 꽃 피기 전에 오셔야지 에, 꽃 피면 날아가니까 여러분들 어, 잘 보시고 후딱 연락 주시고 후딱 어, 좋은 물건 어, 장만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